할렐루야. 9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여러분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초대 예루살렘 교회 생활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사도들을 통하여 잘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초에서 든든히 서갈 수가 있지요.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로서 말씀 위에 견고히 신앙이 세워져야 합니다. 말씀을 중심으로 순종하며 나갈 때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이 든든하게 서갈 수 있습니다. 또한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 초대교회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오로지 기도하기에 힘썼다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성도에게 호흡과도 같이 쉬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해 주셨고, 이러한 기도 생활이 사탄의 모든 시험을 이기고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넉넉하게 감당하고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초대교회처럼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교회와 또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또한 사랑과 믿음의 교제가 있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지지해주고 위로해주고 권면해주고, 그래서 믿음 안에서 신앙이 잘 성장해 나갈 수가 있죠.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성전에서 모이고 또 집에서 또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나누어 먹으면서 교제하였습니다. 자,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미를 돌린 뿐만 아니라 또 온 백성에게 칭송도 받는 그런 교회와 성도였죠. 주변에서 볼 때 그 믿음의 선한 역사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원받는 사람의 수가 날마다 더하여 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초대 예루살렘 교회 말씀과 기도, 사랑과 믿음의 교제, 찬양과 선한 삶의 영향력. 정말 초대 예루살렘 교회는 참으로 가장 아름다운 그런 교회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교회 생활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피값으로 산 교회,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옵시고, 말씀 위에 든든히 서가고 또한 늘 호흡과 같이 쉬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세상의 모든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또 믿지 않는 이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 생활이 정말 하나님 말씀 위에 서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복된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